반갑네.
반갑다.
악수 한번 해야 되는데.
맞아, 맞아.
<laughs> 오, 갑오징어도 있네, 이게.
일단 아버지는 뭐 아버지 집 가면 이거
예, 감사합니다. 해삼. 예, 개불 해삼.
개불.
그리고 낙지. 익숙하시죠, 여러분?
아니 그 주차했으면은 요 아, 예.
주차권 드릴게요. 이를 돌리고. 예, 여러분. 등산 가기 전인데 주차장이거든요, 여기. 좀 이런 짓 좀 하지 마세요. 예. 담배 피우고 쓰레기 버리고. 예, 제가 대신 버리겠습니다. 착한 척 하는 거 아닙니다. 이런 분들은 등산 다닐 자격이 없습니다. 아니, 뻔히 쓰레기통 있는데 왜 길에다가 만다버립니까? 예? 쓰레기통 버리세요. 보이시죠? 왕복으로 하면 코스는 한 2시간. 예, 인치님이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시네요. 예, 오늘은 인치님과 등산. 그런데 배낭은 없습니다. <laughs> 왜? 또 내일 비 소식. 또 비 온답니다. 오늘 새벽부터. 그러니까 12시 자정 지나고 새벽 내일이죠. 그리고 인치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초반부터 계단입니다. 와, 제일 싫어하는 계단. 여러분도 안 좋아하잖아요, 계단. 오늘 이 인치님과는 한 한 달 전, 네, 한 한 달 전부터 미리 일정을 약속을 잡았어요. 인스타 친구분인데 저하고 동갑이거든요. 여기가 진해인가요? 창원인가요?
여기는 부산입니다. 가덕도는 부산. 예.
들으셨죠? 가덕도는 부산입니다.
부산 강서구입니다.
아, 부산 강서구.
예.
아, 와, 여러분.
거가대교 저 있습니다.
아, 텐트 바로 피칭하고 싶네. <laughs> 안 됩니다, 여기서는.
날씨 좋네요.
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. 아니, 조금밖에 안 올라왔는데. 아니, 박배낭도 안 맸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? 날씨가 더워서.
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
항상 산을 다닐 때는 인사를 확실하게 해주셔야 됩니다.
아, 근데 왜 인사를 하는 거죠?
뭐 산에 만나면 좋지 않습니까? 사람들 만나고 그러면.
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뭐 백패킹 안 다닐 때 한 번씩 산에 갈 때는 지나가시는 뭐 어르신들이 먼저 인사하고 그러더라고요.
예. 예, 예. 예. 예, 예, 예.
왜? 아는 사람도 아닌데 왜 나한테 안녕하세요, 조심히 가세요 왜 하는지 몰랐거든요.
아, 예, 예.
근데 지금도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
근데 인사는 항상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자신을 낮추고, 자신을, 예, 겸손.
겸손. 여러분, 사람은 어느 위치에 있든 겸손해야 됩니다.
예, 맞습니다. 예. 항상 자기 자신을 낮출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멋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.
역시 저하고 잘 통하네요. <laughs> 왜 나올 때마다 비가 오죠? 앞전 영상도 보시면 비 와서 또 초소 안에서 텐트. 근데 거기는 다음에 또 갈 겁니다. 진짜 좋더라고요.
아,
아니, 경사가.
이게 초반에는 좀 이게 가파르고 나중에 되면은, 예.
와, 맥주 안 들고 왔네.
아, 맞네.
그런데 여러분, 되도록이면 산에서는 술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.
아, 예, 맞습니다.
예, 내가
주무시는 거 아니면.
그렇죠. 근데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분들, 아, 인친분은 저렇게 멋있는데 알병이 너는 왜 그랬냐?
아, 아닙니다. 아닙니다.
와, 근데 한번 보세요. 와. <laughs> 아, 수염. 나도 수염. 아, 수염 기르고 싶거든요. 약간 간지. 아시잖아요, 여러분. 캠핑 다니시는 분들. 캠핑 다니시는 분들을 보면, 와, 간지가 장난 아니잖아요. 밀리터리 딱 해가지고. 저도 이거 밀리터리거든요. 예?
약간 미군 밀리터리 약간 그런 것 같은데.
콜롬비아 겁니다.
아,
뭐 시장에 산 거 아니가, <laughs> 시장에 산 거 아닙니다. 메이커 있는 겁니다. 산이 높다 하여 귀한 것이 아니다. 나무가 있기 때문에 귀하다. 사람이 살쪘다고 하여 귀한 것이 아니다. 지가 있으므로 귀한 것이다. 지가 뭐지 저거?
땅지.
아, 살쪘다고. 살 빼세요 여러분. 그냥 <laughs> 뭔 말인지 모르겠네. <laughs> 여러분, 쉬었다 가겠습니다. 쉬었다. 와, 막 침이 나오네. 와, 또 여러분들 보기 싫은 얼굴, 예, 가려드릴게요. 예. 뭐 올리십니까? 이거 제 거 아닙니다. <laughs> 인친님 건데 빌렸어요. 차에서 놔두고 와가지고 저는. 아, 등산 다닐 때는 혼자 다니십니까?
예, 저는 혼자 다닙니다. 웬만하면. 왜냐하면 등산하면서 이제 이런저런 생각, 잡생각들 제 정리할 시간도 있고, 이제 좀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지는 거죠, 여기서.
예. 아, 근데 잡생각할 게 없을 것 같은데 인친님은, 예, 직장인인데 대기업 다니시거든요.
저는. 아, 아닙니다. 아닙니다.
대기업.
이게 좀, 예, 저희가 나이를 먹다 보면은 좀 혼자 생각을 많이 해야 될 때가 많지 않습니까?
아, 그렇죠.
예, 그런 거를 정리하기에는 좀 산이 저는 좋더라고요.
그런 생각은 보통 이 문제 아닙니까? <laughs> 여러분도 그렇잖아요. 거의 이거 아닙니까?
제가 이번에 백패킹을 야간 산행을 처음으로 해봤는데 와, 무섭습니다.
예.
진짜. 예, 예.
아, 야간에
막 멧돼지도 나올 것 같고 막.
멧돼지 못 이깁니까?
예.
출발하실까요?
예.
예, 여러분
와, 모자.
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시죠? 모자 같이 샀습니다. <laughs>
날 좋은 날에는 대마도까지 보입니다, 여기서.
아,
저기가 거제입니다, 거제.
어디요?
거제. 저기 보이는 섬 있죠?
아, 부옇게.
예, 부유하게 돼 있는데. 저기 거제입니다, 거제.
아, 여기는 여러분, 여기는 안 보이는데, 아, 화면상에는 안 보입니다.
예. 예, 예.
아, 뭐네.
예, 거제도입니다, 저게.
오늘 황산지 미세먼지인지 많이 껴가지고 전망이 좀 많이 가려집니다. 아, 근데 제가 벌레를 진짜 싫어하거든요.
가도? 아,
귀신보다도 더 싫어하고 그냥 제일 싫어합니다, 벌레를. 근데 이거 예, 백패킹 하면서 그렇게 조금씩 그거 뭐라 말해야지, 친해졌다 해야 되나, 벌레랑? <laughs> 예, 옛날에 진짜 고함 지르고 막 그랬는데 사람이 좋아하는 거 하게 되면 다 내려놓게 돼 있습니다.
맞습니다, 진짜.
예, 여러분, 아, 못 찍겠어요 지금. 힘듭니다, 힘들어. 아. 쉬었다 가겠습니다. 이거 바로 다 갑니까?
예, 맞습니다.
아니, 아까 전부터 다 왔다 했는데 계속 올라가시네. 아, 다 왔습니까? 아, 여러분 진짜 다 온 것 같습니다. 예, 숨소리 죄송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체력이 쓰레기라서.
와.
이게 정상이라고요?
네, 지금 올라가.
아, 와, 여러분, 와, 내려가서 텐트 갖고 올까요? 와, 한번 보세요. 예, 연대봉입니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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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미쳤네. 좀 뿌옇긴 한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
연대봉의 좋은 점, 여기는 부산을 볼 수 있고 절로 보시면은 거제, 통영. 예, 저희 저쪽 편은 이제 거제, 통영을 볼 수 있습니다.
아,
예, 예.
여기는 부산이고, 예, 제 뒤쪽으로는 거제, 창원, 진해, 통영.
예. 예, 창원, 통영. 예.
아하. 아, 이게 딱 중간에 있는 것 같네, 이 산이.
예.
오늘도 날씨가 좀 좋긴 한데 좀 뿌예서 그렇지. 와, 근데 여기가 와, 진짜 좋네.
예.
아, 거가대교.
예.
여러분, 거가대교 아시죠? 제 영상에 대매물도 갈 때 찍었던 영상. 예, 여기 보시면 예, 카드 나오죠? 클릭하시면 대매물도 나옵니다. 한번 보고 오세요. 거가대교 만원짜리. 좀 뿌옇긴 한데 보이시죠? 통행비 너무 비싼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만원이면.
맞습니다.
만원이면 맥주가 4캔인데 편의점. <laughs>
옛날에는 우리가 그게 통신이 없으니까 봉수대.
아, 저기 아,
부산의 첫 번째 봉수대. 예. 여기 봉수대를 시작해가지고 이제 서울까지 빡 가는 겁니다. 여기에 불을 피워가지고 전쟁이 일어나거나 이렇게 할 때.
아, 여러분, 그 사극 드라마 보셨죠?
예.
예, 그런데 보면 전쟁 일어나면 아, 저기 쳐들어왔다.
예.
통신수단 바로 이겁니다.
예. 그래서 연대봉.
아, 연대봉.
여기 임진왜란.
예, 다 읽으셨죠? 예, 읽으실 분은 <laughs> 일시정지 하셔가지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저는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.
혼자 올라오셔도 좋은 점이 뭐냐면은 여기에 사진 거치대가 있어요.
오,
홈 거치대. 혼자 오신 분을 위한 홈 거치대. 여기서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.
아, 좋네.
예, 예. 이렇게 세우시고 타이머 맞춰 놓으시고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.
오, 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
찍으시면 돼요. 이렇게.
여러분, 꿀팁.
꿀팁.
혼자 오셔도, 예, 막 지나가는 산행하시는 분한테 아, 죄송한데 사진 한 장 안 하셔도 됩니다. 예, 보셨죠, 여기? 아, 이 잘 해놨네, 연대봉.
좋지.
와, 근데 view가 진짜 진짜로 미쳤습니다. 와, 여기 산 정상인데 앞뒤가, 예, 또 바다입니다. <laughs> 사방이. 와, 와, 미쳤네.
그리고 높지도 않고.
인친님, 왜 이렇게 자세 잡고 계십니까?
예?
<laughs>
알병!
예, 여러분, 오늘은 지금은 비가 안 오는데 오늘 내일 새벽부터 비 소식이 있어서 오늘 산에서는 예, 비박을 안 하기로 하고 노지캠핑. 예, 여기 보시면 저기 파란색 지붕 보이시죠? 파란색 지붕 두 채. 거기 바로 밑에 예, 여기 보이시죠? 몽돌. 예, 저기가 오늘 인친님과 저의 박지. 오, 오씨.
오, 벌, 벌, 벌.
친해졌다 해야 되나? 벌레랑? <laughs>
459m네요.
아, 해발. <laughs> 방금 벌 소리 때문에. <laughs> 예, 쫄보 아닙니다. 친해졌다 해야 되나? 벌레랑? <laughs> 해발 459m.
9m. 예.
연대봉. 아, 여기 좋습니다, 여러분. 높지도 않고 그냥 천천히 오시면 1시간도 안 걸릴 것 같아요. 예, 박배당 매면 모르겠는데, 아, 참 좋습니다. 저희는 정상에서 인친님과 인증샷, 오, <laughs> 사진 찍고, 예, 뭐 먹을 것도 안 들고 왔거든요. 물만 딱 500ml 한 통씩 들고 왔는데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할 거 없습니다. 뭐 다 봤는데 내려가시죠.
예.
<laughs>
알병!